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백신도 맞고 또 어, 가게 하나 내려고 사업자도 내고 하느라고 산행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난실에 와서 어, 어제 판매됐던 거 어, 두 세트 남기고 다 판매가 됐거든요. 그래서 감사 인사 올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서반이 예쁘게 들어와 있죠. 이게 이번에 여기는 음, 금거북이 사장님 밭자리에서 채란한 거고요. 이거는 이반성에서 채란한 거예요. 그래서 예뻐 가지고 같이 영상에 담아 보면서 어, 또 이번 판매전도 많이 성원해 주셔 가지고 감사 인사 전해 올리려고 카메라 켰고요. 어, 두 세트가 남은 게 아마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다 가져가신 것 같아서 음, 추가 판매전은 제가 따로 올리지 않을게요. 그리고 또 어, 오늘 백신을 맞아 가지고 내일 또 산행을 할지 어쩔지는 모르겠네요. 산행을 하게 되면 제가 산책 영상 올리고요. 어, 아니면 조금 몸이 좋아지는 대로 또 산에 가서 산책하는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성원해 주시고 또 전화해 주시고 주문해 주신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난초 만나면 또 여러분들과 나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예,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요. 네, 고맙습니다.